반갑습니다. 초보자를 위한 튜터리얼 초튜터 오종현입니다. 오늘은 M1 맥북에 구글 크롬을 설치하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발열 이야기도 조금 해보고자 합니다. 일단 사파리에서 구글 크롬을 검색하고 그리고 크롬 웹브라우저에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중요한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일단 크롬 다운로드를 누르면 두 가지가 뜨게 됩니다. 인텔 칩이 사용된 맥이랑 그리고 애플 칩이 사용된 맥이랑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가장 일반적임이라고 인텔 맥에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M1 맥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인텔 칩이 사용된 맥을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인텔 칩이 사용된 맥을 선택하시고 설치를 해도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지만, 그러나 로제타로 돌리는 거기 때문에 컴퓨터에 무리를 더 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인텔 칩이 사용된 맥을 다운로드하면 뭐 얘는 기뻐서 지금 폭죽 터트리고 난리가 났고요. 자, 다운로드가 다 되었습니다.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다운로드해서 자, 이렇게 나오고 일반적인 프로그램 설치처럼 드래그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브라우저 폴더 안에 넣어놨고요. 얘를 독으로 옮기고 싶다면 드래그해서 밑으로 내려서 저는 사파리 옆에 놓도록 하고요. 그리고 실행시켜서 적절하게 활용을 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나는 크롬을 기본 브라우저로 쓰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크롬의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스크롤을 주르륵 내려보면 맨 하단에 기본 브라우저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으로 설정을 해 주시면 기본적인 브라우저가 크롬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저에게 물으실 수 있죠. 그럼 너는 M1 맥북의 기본 브라우저를 크롬을 쓰고 있느냐? 그 질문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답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크롬을 썼지만 지금은 발열 걱정 때문에 사파리를 쓰고 있다. 무슨 말이냐? 현재 제가 쓰고 있는 맥은 두 개입니다. 첫 번째는 아이맥, 인텔 기반의 아이맥이고요. 또 하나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M1 맥북 에어입니다. 그리고 제가 대부분 사용하는 서비스들은 파이널 컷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크롬에 최적화된 웹 브라우저에서 활용하는 서비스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크롬을 열고 작업을 했었는데 M1 맥북의 가장 큰 장점이 뭡니까? 배터리가 더럽게 길다라는 거고 발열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 별 생각 안 하고 크롬 깔아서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왜 이렇게 좀 뜨거운 것 같지? 느낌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니터 아래쪽에 이렇게 손을 대보면 따끈따끈 하잖아요.
아니, 나는 브라우저밖에 안 했는데 왜 여기가 따끈따끈하지? 그래서 제가 온도를 측정해 봤습니다. 요거는 제가 다음 강의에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Menu Bar Stats라고 하는 저는 앱을 쓰고 있는데 얘를 쓰게 되면은 menu bar 위에 이렇게 온도가 측정이 됩니다. 전 지금 34도가 나오고 있고요. 팬이 있는 경우 팬이 돌고 안 돌고 뭐 이런 것도 측정을 해줍니다. 보통 34도 요 정도가 기본적인 M1 맥북이 가지고 있는 온도거든요. 그런데 어라? 이게 뭐지? 나는 지금 브라우저밖에 안 쓰고 있는데 85도? 이상한데? 라고 해서 저는 로제타로 돌리는 프로그램들 다 껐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온도가 떨어지지 않는 겁니다. 부팅도 해봤죠. 그런데도 요 열은 있다가 없다가 있다가 없다가 계속 돌아가는 겁니다. 아하. 또 제가 크롬을 버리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크롬만 빼고 프로그램 다 종료한 후에 맥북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미팅을 간다고 맥북 에어를 들고 갔는데 맥북을 가방에서 꺼내는 순간 뜨뜻한 거예요. 아니, 차가워야 될 맥북이 왜 이렇게 뜨겁지? 그리고 열어봤더니 이미 배터리는 3분의 2가 사용이 돼 있고 내 컴퓨터에 오로지 크롬만 돌고 있었습니다. 물론 크롬이 직접적인 원인이냐, 증거를 대봐 라고 말한다면 딱 그렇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저의 여러가지 상황상, 그리고 크롬에서 뭔가 작업을 할 때마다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는 것으로 보아 아하, 이 크롬의 문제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크롬을 기본 브라우저에서 제외하고 저는 애플의 사파리만 쓰고 있습니다. 애플의 사파리를 쓰고 난 후에는 온도 보시다시피 높아도 45도 이상 올라간 적이 없고요. 그리고 대부분 30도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활용이 되고 있고 배터리도 겁나 오래 갑니다. 그래서 저는 꼭 필요한 경우 이 웹페이지가 무조건 크롬에서만 최적화가 된다, 이런 서비스들이 있거든요. 이런 서비스들, 에디터 편집 기능은 크롬 브라우저에 최적화되어 있다, 이런 거는 뭐 어쩔 수 없이 크롬을 열어서 작업하지만 그 이외에는 대부분 저는 사파리를 쓰고 있습니다. 사파리를 쓰고 났더니 크롬을 사용할 때 생기는 그런 찝찝하고 간헐적으로 생겼던 발열 문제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인텔 맥에는 크롬이 기본 브라우저이지만 M1에서는 사파리를 기본 브라우저로 쓰고 있습니다. 발열이 있는지 여러분들도 크롬을 설치해 보시고 알려주시면 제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